랜케이블 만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하필 손가락이 지금 다쳐가지고.
우선 준비해야 할 거는 니퍼 정도랑 그리고 랜선이 있어야 되고요. 뭐 당연한 얘기지만 거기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깔을 정렬시켜줘야 됩니다. 랜 케이블 같은 경우는 총 8가닥인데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깔을 일자로 정렬해 주어야 합니다. 재생속도 조금 빠르게 올리겠습니다. RJ45 커넥터에 연결하기 위해서 일자로 니퍼를 가지고 잘라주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커넥터에 그대로 넣어줍니다. 색깔은 꼭 주의해서 넣어주시고요. 위아래도 잘 보셔야 됩니다. 압축 툴 같은 경우는 RJ45랑 RJ10 두 가지가 있고요. 쉽게 말해서 큰 곳으로 구멍을 넣어서 압축해주면 됩니다.
오셨나?
랜선 단선 문제가 발생돼서 커넥터를 바꿨고요. 핑 테스트도 해보니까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계속해서 흔들어도요, 인터넷 끊김이 없이 작동이 잘 됐습니다.